왜 이중주 연습하고 있어 얘네?
씨. 동덕 새끼야, 씨.
<laughs> 저기 동독 혐오자 있어. 동독 혐오자.
아, 누가 자꾸 이제 하래?
<laughs> 이 새끼 존나 웃겨.
애국가 부르고 있네 얘네. <laughs> 아이씨.
씨, HALCONKUN도 머리에 빵꾸 났네. 스샷 찍어서 보여주지.
또 왔네. 아이씨 나. 어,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 봐.
<laughs> 미쳤나봐 게임. 아, 왜 이렇게 웃기냐?
엑스트라 화났지? 안 싸운다고.
아이고.
<laughs> 엑스트라 바드한테 경고하고 있어. <laughs> 음악 연주하지 말라고.
너네 싸우고 있어?
구경하고 있는데? 너네 전부 다 죽여버린대. <laughs>
<laughs> 엑스트라 개빡쳐서 안 싸우고 바드랑 놀고 있다고.